도시의 침묵보다는 바다의 속삭임이 좋아요. 신혼부부. 아, 포장 개같이 싸. 아, 아재버거가 대체 뭐길래 그래. 아재버거. 어? 찍 싸버렸네. 찍 찍. 잘 먹겠습니다. 일본어로 이타다키마스 이건가요? 음. 음. 방제요? 방제라. 롯데리아. 아, 잘 먹겠습니다, 여러분들. 조촐하네요. 어, 운수 세 개 고마워. 한 개 팬가만 하셔도 큐피 일치 드리니까 많이 팬가 부탁드릴게요. 음. 음. 감자튀김 씹자마자 뱉어버릴 뻔했어요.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아니, 감자튀김 이따구로 튀겨. 이거 감자 이게, 응? 야. 아니, 이럴 거면 새로 튀기든지 뭐 하는 거야? 응? 진짜 이거, 아, 어떤 느낌이냐면요, 여러분, 찌개에 들어간 감자 느낌? 아, 뭐라고 해야 되지? 아, 이도저도 아닌? 음, 맛있네. 근데 맛있네. 아, 근데 보겸아 새벽 네 시에 축구 볼 거냐? 저도 보고 싶지만 이제 우리 대표, 우리 대표팀 축구팀들은 이제 리우 올림픽에서 이제 파이팅 하시는 거고, 저는 이제 저도 이제 어떻게 보면 또 내일 방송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 음. 저도 어떻게 보면 여기가 경기장인 거죠, 여러분들. 저도 내일을 위해서 또 자야 되기 때문에. 음. 음. 안 그렇습니까? 저한테 경기장은 또 여기, 여기입니다, 여러분들. 선수들은 그라운드에서, 나는 컴퓨터 앞에서. 음. 채팅창 보국노 소름이네요. 곡성급 소름. 음. 음.
얘들아. 응? 응. 감튀는 이렇게, 잠깐만. 형 머리 좀 감아요. 일주일 동안. 아니 뭔 소리야. 머리 방금 감았어. 머리 찰랑거리잖아. 응. 응. 한 개 팬가입만 해도 퀵비 일주일치 들으니까 많이 팬가입 좀 해주세요, 여러분들. 아프리카 추천 시스템이 업으로 바뀌었더라. 추천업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응. 한번 부탁드릴게요. 음. 음. 그냥 뭐라고요? 음. 보기만 그 스펙은 근데 방송 지비케이 컴퍼니 그 스펙 그런 스펙 가진 사람 여기 오겠냐고. 사 대 보험 불가 방래 불투명인데다 게다가 왜 대학 왜 있는겨? 아니 되게 아프리카 방송을 만만하게 이제 보시는 분들도 있는데 저 지비케이 컴퍼니 직원 저거 여러분들 올려놓은 거 있죠, 글. 저 삼백 이상 줄 거예요. 음. 삼백이면 여러분들 연봉 거의 사천급이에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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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큼 힘들지. 음. 삼백은 좀 셌다. 어. 승기가 그런 것도 있어야 되니까. 그러니까 저기 할 일이 되게 많아요, 여러분들. 뭐 또 콘텐츠도 같이 짜야 되지. 나도 혼자 안 되니까 같이 짜야 되지. 응? 같이 돌아다녀야 되지. 응? 차량 지원합니다. 물론 저는 면허가 없는데 차 한 대 살 생각이에요. 이게 이때 교통비가 한 달에 삼백 정도 나오다 보니까 차는 여러분들 제가 제공해줍니다. 차, 차도 영업 나갈 때 차 제가 제공해줍니다. 어. 음. 아, 그 차, 차는 제가 살 거예요. 마켓 사십오 고마워. 사십오 고마워. 음. 이게 바로 그레이트 보겸 컴퍼니의 클래스. 음. 이 점 사 씨씨? 뭘로 살지 모르겠어요. 음. 난 몰라서. 음. 나는 처음에 그냥 나도 내 차 아니, 그러니까 내가 뭘 차는 아니까 난 면허가 없으니까 면, 난 면허하면 다 때려부시니까 면허 있어도 차 운전하면은. 그래서 그랜저 십사 년식 있잖아요. 십사 년식으로 중고로 살려고 했어요. 직원들 이게 타, 타라고 해가지고 하려고. 근데 이게 또 마땅히 또 구하기가. 응. 응.
음. 와. 어. 숙식도 제공됩니까? 야, 이 월급에다가 숙식까지 제공되면은 무슨 너 씨바 연봉 오천이냐? 어? 다 가져와라 이씨. 와, 애들 취업 안 해본 거 티나네. 이렇게 받아가는데 거기다 대고 숙식 제공이면은 완전 그냥 무슨 연봉 뭐 오천 받으려고 하냐? 어? 말이 되냐? 어? 삼백은 오바고 그냥 하는 일에 따라서 많이 진짜 죽였다 이거죠. 어. 음. 야, 이건 좀 많이 해야 돼, 이 일을. 응. 슈퍼비님 감사해요. 아, 그래가지고 오늘도, 오늘도 여러분 유튜브 직원 이제 두 명이에요, 두 명. 와서 집합시켜가지고 개뭐라 했지. 정신 안 차리냐고 지금. 지금 뭐 여러분들도 아시는 분도 아시겠지만은 여러분들의 많은 사랑에 힘입어서 보튜브가 많은 발전이 있고 지금 한국에서 오십 위 안에 들어갔어요, 여러분들. 최상급 유튜브예요. 아, 근데 수익은 안 나와요. 음. 문제는 뭔지 아세요? 수익이 현저히 떨어져요. 왜냐? 우리 시청자분들 내가 보기엔 스킵, 광고를 스킵하는 것 같아. 스킵 좀 하지 마. 스킵 좀. 응. 스킵, 스킵하면 광고 수익 안 나와. 그럼 뭐해, 그게. 스킵 좀 하지 마. 뭐, 애드블랙? 나와, 애드블랙 나와. 애드블랙 나와. 어떤 색이야? 잠깐만, 이거 벽지에 묻으면 안 되는데. 오, 씨발. 이거 집, 나 집 이거 한 달러로 빼줘야 되는데 벽지에 기름 묻으면 이거 또 발라주려면 이십, 최소 이십만 원. 음.
일손 부족하실 때 부르시면 노페이로 도와드릴게요. 저격아, 너 울어 임마 오면은. 아 진짜 너 울 수도 있어 임마. 충만이 임마 질질 짰어. 질질 짜고 난리 났었어 충만이. 어. 되죠 임마 여기 임마. 아. 집합 새벽에 존나 걸려. 일단은 내가 오늘 새벽에 추천이 오천 개가 안 됐다. 야, 모여있어. 내가 일단 마이크 잠깐 소리 줄이잖아. 보라선 모드잖아 보라선. 그럼 그거예요. 존나 화난 모드로 약간 마이크를 줄였을 때 이거 여러분들 있죠? 이거 이런, 야 이거 뭔지 알죠? 보라선 모드 나올 때, 어, 보라선. 음. 이제 되신 거야 이제. 새벽에 보라선 모드다. 이건 씨발 죽였지. 음. 보라선. 음. 진원이 감사합니다. 여러분들 제가 왜 선비 컨셉 욕설금지 감성팔이 추천, 스폰 홍보 추천 질차를 한 이유가, 솔직히 나도 여러분들 원래 선배는 아니잖아 원래는. 음, 근데 약간 좀 까진 선비죠, 까진 선비. 음, 욕설은 솔직히 좀 자제해야 되는 거고. 감성팔이 봐봐요. 별 백 개 한 번이 안 터져요. 보세요. 와, 감성팔이도 포기하자. 음, 안 터져, 안 터져. 풀풍 안 터져. 음. 스폰 홍보, 스폰 홍보 왜냐? 이판이 어서와. 스폰 홍보 왜냐? 피씨 플러스 스폰비 깎일 뻔했어요. 시청자는 많고 조회수는 많은데 결정적으로 컴퓨터가 안 팔린다고. 음. 음. 빰부찌 또 강퇴당했네 저 새끼. 씨바 새끼 저거. 으이그 씨. 음. 어, 보겸 형준. 보겸 형준 어서와. 음, 형준이 어서와. <coughs> 어. 아, 저, 저 원래, 원래 여러분 저 밥 좋아해요. 부대찌개 먹고. 보겸아 잘하자니 별선 백 개 좋아, 고, 좋아요. 고마워요. 시청자한테 잘하는 척 해놓, 잘해주고, 뭐 자기는 뭐 햄버거. 아, 여러분 제 마인드 알잖아요. 다 같이 잘 살자. 어. 나도 받은 만큼 시청자분들한테 다 드리는 거죠. 어. 음. 아, 원하면 보겸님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지금 오늘도 키, 기계식 키보드 다 써가지고 제닉스 가가지고 한번 열 개 띄워오려고. 음. 음.
음, 다 먹었다. 이 빵은 좀 이따 새벽에 먹어야겠다. 아, 우리 재민님 한 개 팬가입 안녕하세요. 초콜릿 다섯 개 너무 감사하고요. 다 열네 개 너무 감사하고요. 로빠기 요코님. 그리고 우리 딸대님도 팬클럽 가입 너무 감사합니다. 음. 아, 그래서 오늘 음, 지샤크, 지샤크, 지삼호죠, 지삼호. 이, 현재 시각 이십일 시 십일 분인데, 자, 오늘 좀 얘기 좀 하다가, 이제 오늘 뭐 얘기, 얘기하다가, 근데 내일 여러분들 저희가 오버워치 승자조가 있기 때문에, 승자조. 어, 수금 그만이님. 내가 뭔 수금을 해요. 아, 팩트 폭행 지리네, 씨. 제가 뭔 수금을 했다 그러세요. 응? 응? 막아놔야 되나, 별풍선? 나 돈도 없어. 아, 진짜 근데 이거, 아, 저도 많이 힘들어요, 진짜. 요즘 대놓고 달라고 하잖아요, 요즘은. 음. <clears throat> 음. 그래서 <clears throat> 오늘 같은 경우는 고전게임 두 개, 다른 거는 진행하기 힘들고 고전게임 두 개에 오버워치 솔큐도 좀 하고 팀게임 한두 게임 달려야 될 것 같아요. 손 좀 맞춰봐야 될 것 같아요. 호흡을 호흡을 맞춘다기보다는 이제 한번 컨디션 체크 한다는, 하는 거죠. 어. 팡이 아이템 팔듯이 형도 피규어 팔아요. <clears throat> 아니 근데 <clears throat> 오늘도 맥도날드 직원이 와가서 왔어. 배달부 애가 이십 대 초반으로 보여. 어? 불사조 마르코다 하면서 우리 집 입구에 있는 마르코를 존나 찍는겨. 어. 인기가 많긴 많더라고요, 마르코가. 어. 오자마자 자기는 뭐 흰수염 있다면서, 자기는 흰수염 있다면서 불사조 마르코. 음. 그래서 내가 한마디 했지. 저 몰라요? 에? 어, 야, 하길래 아니에요. 유, 유튜브나 아프리카티비에 보겸 쳐보세요. 나 이렇게 말했지. 음, 꼭 쳐본다고 하더라고. 지금 보고 있을지도 몰라요. 어. 원피스를 그렇게 좋아하는데 나를 몰라? 음. 저 몰라요? <laughs> 그래서 콧방귀 한번 꼈죠? 저 몰라요? 콧방귀 한번 꼈죠? 어. 장난입니다, 여러분들. 그리고 대박! 내가 어제 쉬는 날이어가지고 나 여러분들 어제 원빈 형 만났잖아. 원빈 형. 나 놀랬어요, 진짜. 와. 자, 인증 잠깐만요. 아, 허언증이 아니라 루나틱 원빈이 아니라, 아 진짜 어제 나도 이제 간만에 이제 영화도 볼 생각하고 있었어. 디씨 여러분들 그거 있잖아, 영화. 이번에 나 수어사이드 스쿼트? 어, 스쿼드? 그거 봤는데 어 재밌더라. 디씨류. 나 한번 다 보려고요. 어, 그리고 거기서 존나 간지났던 건 누구냐면은 그 여자애 할리퀸. 어, 요로님. 요로님 감사합니다. 야, 원빈 사인 비교해봐. 진짜 원빈. 원빈 형이 약간 악필이라 그렇지. 어? 어, 요로님 또 구십구, 어.
무슨 제가 해요 이런 걸 가지고 여러분들. 진짜라니까. 진짜라니까 여러분들. 제가 이런 걸 뭘 주작을 해요. 사진 찍으려고 했더니 일단 내가 그랬지. 일단은 하고 내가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어 비니 형님 오신다는 거 내가 대충 들었어. 제가 선생님한테. 그래가지고 내가 밤에 방송 그날 또 신이 어 골드 어서 오고 허언계는 아니라고. 아 진짜 사진 찍어 사진을 안 찍어줘. 비니 형이랑 나영이 누님이랑 둘 다 왔었어. 아 내가 진짜 이거 인증해야 돼 방송에. 이거 선생님 되고 피티 선생님 남경수 나보다 한, 한참 어린 선생님이 있어. 체육관 선생님 대... 아 답답하네. 아 진짜 거짓말 치고 내가 이나영 누님한테 계단 밑에서 누나 아, 안녕하세요 했는데 안녕하세요 엄청 활발해. 아 진짜 짜증났는데 와중에 이백구십육 개 너무 고맙고 아 고맙고 음 고맙고 고맙고 고마워. 아 여러분들 소리 질러서 불편하셨죠? 아 진짜라고. 원빈 형, 야 원빈 형이 여기다가 이제 사인해주면서 내가 진짜 내가 어떻게 다가간 줄 알았냐? 내가 열두, 원래 열두 시에 체육관에 갔는데 비니 형, 비니 형이랑 나영이 누님 오셔가지고 주사바늘 어서 오고 나, 나영이 누님 오셔가지고 열두 시 넘어서까지 하더라. 주사바늘이 감사합니다. 어 그래가지고 내가 그랬어. 아 형, 저 도진이 형님 안녕하세요. 아 이거 나 쳐다보더라고. 형님 저 꼭지 시절 송명태 시절부터 광팬입니다. 형님 진짜 형님처럼 멋있게 살자고 뭐 이런 식으로 진짜라니까요. 내가 진짜. 어, 아 내가 이런 걸 왜 그락하요. 아 주사바늘이 그 와중에 백사개. 아 진짜. 아 허언 그거 이거 아유 나 진짜 이거 사진은 근데 안 된대 비니 형이. 아 근데 비니 형이 사진은 절대 안 된대. 와 돌아버리겠네 진짜. 아 근데 지나고 보니까 아 근데 지나고 보니까 내가 원빈이 형한테 꿀려? <laughs> 당연히 꿀리죠. 어 사인회로 딱 그 다음에 사진 안 된다고 하길래 내가 이제 체육관 거기 센터에서 에이포 용지 하나랑 사인펜 하나 들고 형님 사인 하나 해달라고 약간 좀 왕자가 공주님한테 프로포즈 하듯이 한쪽 무릎 굽히고 여러분들 있죠? 어 이거 이거 이걸 딱 이렇게 했지. 한번, 한번 부탁드린다고. 어 성함이 김보겸입니다. 아 진짜요 여러분들. 아 근데 아 근데 여러분들 물타기는 제가 좀 하지 마시고. 아 진짜예요. 사진만 찍었으면 대박 났지. 나 이거 오 년 우려 먹었어 진짜. 나 사진을 못 찍었다고 하셔가지고 못 찍는다고 하셔가지고 아 물타기 좀 자제해줘. 어, 원빈이 형 맞다니까. 근데 진짜 잘생기긴 잘생겼더라. 근데 원빈이 형 다음 작품 뭐 하나 봐. 아니 무슨 내가 제쌈이 고마워. 제쌈이 고마워. 어, 백 개 우리 고향 친구 제쌈이 고마워. 아니 근데 내가 놀란 게 뭐냐면은 비니 형이 거의 마흔이란 말이야. 불혹의 나이란 말이에요. 아니 근데 패션이 일단 여러분들 그 있잖아요. 아저씨 패션 있죠. 아저씨 그 아저씨 그 아저씨 아재 아저씨가 아니라 영화 아저씨에서 검정색 캡을 쓰잖아. 푹 들어가. 사인 사인 봐봐. 니들이 진짜 맞다니까. 원빈이 형 거 진짜 많다니까. 어? 내가 내가 원빈이 형한테 내 이름 불러주면서 그렇지 진짜. 응. 아, 몇 년 내로 진짜 거짓말 안 치고 일, 어, 일적으로 만나게 될지도 모르니까 여러분들. 어, 비즈니스적으로 비니 형이랑 어, 빠르면은 뭐 반년이 될 수도 있는 거고요. 제 쌈이 세개 고맙고. 어, 음. <laughs> 진짜라니까. 아, 진짜라니까요. 아, 원빈, 맞죠 여러분들? 확인됐죠? 원빈, 원빈 형 사인 맞다니까요. 음. 아, 근데 사진 찍었어야 돼. 여러분들 원빈 형이라고 하면은 다 그러시니까. 니들이 나, 여러분들이, 여러분들께서 나영이 누님이 웃는 걸 안 받아봐서 나 진짜 심쿵사 할 뻔했어. 아니, 나영이 누님이 나 계단 쪽에서 내려가 자전거 때르르르 그러니까 돌려서 내려가는데 화장실 나오셔가지고 내가 먼저 인사 걸었어. 나영이 누님 내가 갈 때 안녕하세요 했는데 나영이 누님이 진짜 거기서 안녕하세요. 성격 엄청 밝아요. 진짜. 진짜 엄청 밝아요. 그러니까 약간 그때 표정이 어떤 느낌이었냐면은 우솝 동네 그 여자 주인공 누구였죠? 우솝 동네 여자 주인공 우솝. 아, 누구였지? 되게 얼굴 뽀얗고 아, 마리였나요? 마리? 마를린? 아, 와, 카, 카야? 아, 진짜 이거는 와. 음. 아, 진짜 이런 걸 하기 왜 쳐요? 아, 왜 이나영 씨한테는 사인 안 받았냐, 보겸아, 씨발로마라고 하셨는데. 아, 제재 팩토리 어서와. 제재 어서오고, 어서와. 왜, 아니, 나영이 누님 같은 경우에는 불편해 하실까봐. 어, 내가 그래, 제가 그런, 그런 었던 거였죠. 비니 형님한테 받고 나영이 누님한테 받으려고 했는데, 그럼 너무 좀 그럴까봐. 불편해, 불편해 하실까봐. 불편해 하시잖아.